어, 이번 시간에는 모듈이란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요? 어, 여러분들이 모듈이란 말을 은근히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모듈이란 걸 언급을 하는 이유가 어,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모듈이란 말이 은근히 많이 나와요. 어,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한번 하는 게 좋겠다 라고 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모듈이란 건 무엇이냐면요. 이거는 사실 컴퓨터 말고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. 뭐 옛날에 구글 프로젝트 아라라 그래서 뭐지 그 뭐 스마트폰을 모듈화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, 그때 모듈이 어떤 의미였냐면, 보통 모듈이란 거 사전적 의미부터 말씀드리면 구성 단위 아니면 교과목 이런 뜻이에요. 그럼 어 근데 뭐 교과목이면은 모듈이 교과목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이게 되게 개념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듈이라 함은 부품 하나를 뜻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거든요. 근데 모듈이라는 게 성립을 하려면 부품을 끼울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야 돼요. 그 얘기는 뭐냐면 플랫폼이 딱 있어. 플랫폼이 딱 있고 여기에 그 안에 내가 원하는 앱을 설치하고 지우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스마트폰도 어떻게 보면 모듈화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운영체제라는 게 있고 거기에 내가 하고 싶은 게임, 뭐 리그 오브 레전드면 리그 오브 레전드, 배틀그라운드면 배틀그라운드, 아니면은 뭐, 뭐 포토샵이면 포토샵 이렇게 내가 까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모듈화 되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소프트웨어적으로. 어, 그 모듈화가 뭐냐면 부품을 내가 원하는 것만 끼웠다 뺄 수 있다는 거. 그런 거. 그러면 모듈화라는 게 있어요. 이거는 어, 기존에 일체형 부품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일체형이 뭐가 있을까? 뭐 텔레비전 이런 거. 텔레비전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부품만 사실 뭐 까서 뭐 끼면 그만이긴 하지만 일반 유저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 그냥 텔레비전은 완성된 완성품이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고장나면 그대로 버리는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컴퓨터 같은 경우는 부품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램이 좀 부족해. 그럼 램을 끼울 수 있잖아요, 추가로. 그리고 뭐 램을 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씨피유만, 그러니까 물론 이제 씨피유 바꾸는 건 좀 힘들지만 내가 뭐 넣고 싶은 거는 어떻게 쓰고 뭐 빼고 싶은 건 이렇게 뺄 수 있잖아요, 자기 맘대로. 그렇게 하는 게 모듈화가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 배터리, 배터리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일체형이 많지만 원래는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었잖아요. 그것도 모듈화 된 거예요. 내가 원하는 부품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.
그래서 프로그래밍 할 때도 어, 아까 운영체제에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깔고 지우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어, 어떤 기준이 되는 어떤 오에스나 또는 뭐 그 컴퓨터 입장에서는 마더보드, 메인보드라고 하죠. 메인보드에 내가 원하는 부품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게 어, 모듈화 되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모듈화의 반대말은 일체형 된 거. 그래서 아까 교과목이라는 게 이런 거죠. 정규 과목이 크게 있지만 거기서 교과목을 내가 원하는 걸 넣을 수 있고 뺄 수 있고, 이건 대학 단위에서는 그렇잖아요. 수강 신청을 내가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개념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앞으로 모듈화했다, 모듈이라는 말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, 아, 이거는 내가 그 안에 그 부품 같은 거나 아니면 그 개념적으로 딱 보시고 어, 내가 원하는 걸 넣었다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, 아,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, 또는 완벽하게 일체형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어, 부품의 일부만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구나, 아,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모듈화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